자, 이 다시 아름다운 건물에 나와 있습니다. 이번 주부터 학생들이 기숙사 입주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랑 제 생각엔 같이 오시는 가족이나 뭐 부모님 이런 분들인 것 같은데 여기에 먼저 와가지고 이쁜 건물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죠. 이렇게 보시면 어딨지? 막 사람들이 와서 다 여기서 사진을 찍죠. 네, 논문 쓸 때 비하면 정말 사람이 많은 거예요. 보통 맨체스터 대학교 오면은 다 여기서 사진을 먼저 찍고 시작합니다. 저도 여기 오자마자 제 캐리어랑 같이 사진 한 방 찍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었죠. 자, 여기 입구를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걸어 들어가 보면은 여기 보시면 뭐 Bank Letter 뭐 이런 거 받는 데도 있는데 이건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. 굉장히 비슷한 느낌의 건물들로 둘러싸인 아늑한 장소가 나와요. 네, 여기도 사람들이 다 지금 들어와서 사진 찍기 바쁜 모습이네요. 사람이 몇 명 없긴 하지만 그냥 그렇게 말할래요. 짠. 지금 보시는 동양인들, 특히 이 이스트 아시아에서 온 동양인들은 웬만하면 다 중국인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멀리서도 한번. 그리고 여기 보시면 Student Service Center 해가지고 이렇게 뭐 플랜카드 같은 게 조그맣게 하나 붙어 있는데 여기가 입구입니다. 지금은 office hour time이 아니라서 그런지 문이 좀 잠겨 있는 느낌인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열리네요. 맨체스터 대학교에 오셨을 때 BRP 카드랑 학생증을 발급받으셔야 되는데 이 건물에서 그 두 개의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문 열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고 왼쪽에 그리고 2층에 저 불 꺼져 있는 저장소에서 학생증과 BRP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고요. 학생증은 방문하셔서 바로 발급받으면 되시고요. BRP 카드 같은 경우는 바로 발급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학교 이메일로 들어가면은 로그인을 하시면 이 BRP 카드 관련된 메일이 하나 올 겁니다. 자, 이렇게 BRP라고 치면은 작년 메일에 이렇게 있겠죠. 제가 받은 BRP 카드 관련 메일입니다. 이 메일을 받고 가셔야 BRP 카드를 수령하실 수 있어요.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.
자, 그리고 다시 Bank Letter 관련된 부분으로 돌아와서 아까 간판이 있었는데 간판이 사라졌네요. 간판이 안에 있네요. 누가 치웠군요, 벌써. 자, 이렇게 휘트워스 건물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상당히 이쁘죠? 이게 굉장히 긴 복도가 있는데 여기 사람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 지금 제가 Bank Letter 신청 기간이 아닐 때 와서 아무도 없는데, 자, 오른쪽에 보시면 Bank Letter 사인이 있죠. 자, 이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보시면 이렇게 책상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어서 상담사들이 다 앉아 있을 거예요. Bank Letter 관련된 상담 내용은 어려운 게 아니고 어떤 은행을 선택을 할 거냐, 그 다음에 어떤 시간에 은행을 방문하여 카드를 발급받을 것이냐, 이 두 가지를 정하는 상담이 되겠습니다. 필요한 서류만 잘 챙겨가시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마무리하실 수 있는 작업이고요. 들어온 김에 이 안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안쪽 이 2층이 굉장히 이쁘거든요. 자, 이 2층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서 올라가면은 이런 이 홀이 나옵니다. 굉장히 아름다운 홀인데 오늘 무슨 조만간 이벤트가 하나가 있나 봐요. 이렇게 쫙 여기서 졸업식도 열리고요. 일부 과는 여기서 시험도 볼 겁니다. 시험 보는 장소가 참 아름답죠? 저도 여기서 시험을 한번 봤는데 시험 볼 때는 막상 이 아름다움을 잘 몰라요. 끝나고 나서 아름다운 걸 알았죠. 자, 이렇게 오늘은 맨체스터 대학교에 오셔서 하셔야 할 중요한 일 두 가지, 카드 발급, BRP 카드와 학생증, 그 다음에 Bank Letter 발급 관련된 내용을 다뤘습니다. BRP 카드와 학생증 발급 받으실 때 한 가지 팁은 Student Service Center 운영 시간 끝나갈 때 가셔야 기다림 없이 짧은 시간 안에 카드를 발급받으실 수가 있고요. 바쁜 시간에 가시게 되면은 중국인들이 점령을 하고 있을 거예요. 대부분 중국인들일 거예요. 최장 한 2시간 정도는 기다리셔야 순서가 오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 낭비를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다음에 또 도움이 될 만한 것들 찾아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